오케이, 음식 받았어요. 이거는 사 점 팔, 이거는 이 점 오, 이 점 오. Looking 박스. 이거는 편의점인 것 같아요. 진짜. 이거는 박스 아마 제일 제일 맛있어요. Looking 진짜 제일 제일 맛있어요. 오, 진짜 맛있는 것 같아요. 오, 맛있겠다. 맛있겠다. 오, 야채? Looking 좋아요. 냄새 진짜 좋아요. 이거는 looking 그냥 편의점에서. 아, 이거 이상해. 냄새 그냥. 이거는 진짜 우, 이거는 아 그냥 <laughs> 집에 집에 가고 아 그냥 그냥 이거는 뭐예요? 사람 이상해.
어?
어! 아 진짜 냄새 이상해. 신선이 아니에요. 돈가스 냄새, 연어 냄새, 우동 냄새 좀, 좀 이상해. 네, 김치 냄새 없어요. 맛있는 맛있는 김치 항상 좋은 냄새 있어요. 이거는 그냥 아마 죽었어요. 무슨 시, 식사? 돈가스? 그냥 돈가스. <laughs> 그냥 돈, 이름이 그냥 돈가스. 맛없어 아니에요. 그냥 맛이 없어요. 비슷해요? 아, 맛이 없어요? 비슷해요? <laughs> 아, 죄송해요, 죄송해요. 맛 많이 없어요. 그냥 돈가스 냄새 좀 이상해요. 연어 무서워요. 진짜 무서워. 왜? 사시미 먹으면 이상한 냄새 있, 있어요. 똥 많이 썩어요. 근데 이거는 안 먹고 싶어요. 아, 진짜 이상한 이상한 냄새 있어요. 나는 참치 연어만 먹을 수 있어요. 사시미, 스시 먹을 수 있어요. 좋은 연어 먹으면 진짜 커요. 이렇게 이렇게만 아니요. 진짜 커요. 이거는 아마 죽었어요. 아, 오케이, 밥 아니요. 아, 소스 때문에 그 맛, 맛 없었어요. 혼자 먹어야 돼.
어! 어, 진짜 맛없어요. 간장이랑 와사비 때문에 맛없었어요. 혼자 먹으면 냄새, 아, 맛없어요. 진짜. 먹지 마세요. 우리 팬 먹지, 먹지 마세요. 운동 비슷해. 좋은 일본 식당에서 먹으면 항상 우동 진짜 제일 맛있어요. 고춧가루 안에 있어요. 진짜 진짜 맛있어요. 이거는 냄새 비슷해. 비슷해요. 진짜 비슷해. 냄새 없어요. 좀 이상해요. 진짜 맛이 없어요. 맛이 없어요. 그 연어 맛이 없어요. 이거는 그냥 그냥 돈가스. 아, 끝나. 오, 맛있었어요. 오, 많이 먹었어요. 오케이, 이거는 사 점 팔. 오, 섹시. 진짜 고기 고기 그 진짜 맛있는 것 같아요. 냄새 너무 좋아요. 야채 다 다 다 좋아요. 지금은 먹, 한번 먹어야 돼요. 소스 필요 없어요. 음. 와, 진짜 맛있어. 어, 진짜 맛있어. 고기, 머스타드, 밥. 음, 진짜 맛있어. 그러니까 아, 이거는 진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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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맛있어. 어, 어, 진짜 맛없어요. 머스타드랑 음, 이거 뭐예요?
하가피.
진짜. 음. 오, 대박. 같이 먹으면 오. Difference between the highest star, lower star 진짜 많이 많이 있어요. 이 점 오보다 사 점 팔 제일 맛있어요. 이거는 그냥 보면 아, 아마 맛없어요. 먹으면 더 맛없어요. 근데 이거는 돈가스랑 어, 연어 이만 천 원. 이거는 이만 칠천 원. 배달할 때 삼 점, 삼 점 오, 사 점 괜찮아요? 이 점, 이 점 오 아니, 아니요. 아마 맛없어요. 마, 마, 예. 오늘 비슷해요. 아마 비슷, 이상해요. 맛이 없어요. 근데 그 집에서 한번 드셔보세요. 이거는 같이 먹을래? 어. 아, 좋아요. 진짜.